카드팩 개봉 잘 안됐어요. 너무 잘 안 나왔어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두려움에 떨어라.
맞아, 죽음의 고리에서 필멸의 고리로 바뀌었어. 보기 힘든 매치업인데 이거. 흑마 흑마. 미드레인지 덱도 짜고 싶다. 흑마 법사로. 충분히 짤 수 있을 것 같아. 저 백오십 팩 정도 깠어요. 백오십 팩 까서 전설 여덟 개? 맞나? 아니다, 일곱 개였나? 상대방도 좀 빅덱인가 보네. 아니에요. 완전 잘 안 됐어요. 잘 안 나왔어. 이세라. 비룡 내겠죠? 아니면 산악거인? 둘 중 하나? 산 거면 이렇게 자르고, 비거면 비거면 그냥 이거 냅시다.
어느 누가 리치왕을 거역할 소냐?
엥? 상상 이외의 것이 나와버렸네? 상상 이외의 것이 나와버렸어. 구분의 일의 확률로 식기골렘 버리면 되긴 하거든요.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동전 여덟 장 죽이면 아홉 장. 영능 못 누르네. 모독이랑 같이 쓰려고 진짜 넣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오케이. 이건 모독 맞아도 되는 게 어차피 퀘스트는 깨야 돼서. 공룡술사만 안 버렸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어느 누가 리치왕을 거역할 소냐?
어, 퀘스트, 퀘스트 흑마. 와우, 한 번에 잡아버리네. 육 데미지로. 대단한걸? 그러면 여기서 이 버린 이샤라즈 이세라 나올 수 있죠? 충분히? 이거 변신 안 해요, 이거는. 이건 변신 안 해. 저걸 내네?
이렇게 교환하는 게 너무 아깝다. 아까워도 하자. 이샤라즈 나오면 되니까. 샤샷?
분노를 받아들여라.
그럴 거면 그냥 지불을 쓸 거 그랬네. 실수를 인정할까? 그래, 실수를 인정하자. 실수를 인정하자. 공룡술사 나와도 돼요, 여기서 또. 아! 이거는 아닌데. 저거는 내 손패 있어야 되는데. 영불. 이제 얘 데미지 받아서 퀘스트 버리는 각 나왔다. 퀘스트 버리는 각 나왔죠? 근데 딜로 이기면 돼가지고. 이거 그 <laughs> 카드 평가 때도 말했거든요. 이걸로 데미지 입으면은 퀘스트는 깨지겠지. 하지만 이게 안, 이게 안 된다고.
내 눈은 뜨여있다.
어, 없다. 다행이다. 살았죠? 오케이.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좋은 것 같아. 두 번째 집을? 뭘까? 어, 오, 그래. 오, 좋은 거 쓰시네. 오, 오, 집을, 집을. 모독! 오, 각 만들어놨어. 둘, 셋. 이뻐, 이뻐. 멋있어, 멋있어. 모독 멋있어.
누가 감히 날 까짓 거 해주지.
마지막 공룡술사. 아서스에서 나온 서리한 부서지면은 적하수인이 다시 나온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 적을 때렸던 걸. 때린, 때려서 잡은 적을 소환시키는 거죠. 어, 근데 이건 불, 좀 위험하다. 어떡하지? 영능 눌러서 지금 뭐가 나와야 되나? 바이언덕 소병이 있긴 하거든요? 고리도 한 장 나왔던 걸로 기억나고, 영불은 두 개 다 썼던 걸로 기억나고, 둠가도 두 개 다 썼고, 즉발 데미지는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아, 영능? 일 데미지인데 어차피? 때리고 삼 데미지나 일 데미지나 의미 없다고 생각해서. 스윙이요?
이게 영능이라도 한번 못 누르게 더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서 아쉽다. 아, 제목 버리기 흑마 아니야?
내 눈은 뜨여 있다.
이걸? 이걸?